같이 가.
엘리베이터 앞에 있을게. 이거 있잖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알겠어.
크록스 신고 와야지, 태호야. 뽀뽀 놓고.
오늘은 지금 수많은 차례의 시도가 있었는데 그건 바로 아빠 엄마의 얼굴이 나와버려서입니다. 그러니까 저랑 동생은 이미 얼굴을 했고 엘리베이터 가는 것까지 찍고 미술관 가는 것까지 찍고 호텔 찍는 거 한번 올렸으니 쇼츠로 올렸으니까 호텔 잠깐 쉬고 그 다음에 저녁 먹는 모습을 찍겠습니다. 아빠! 지금 이 엘리베이터 진짜 초고속이에요. 진짜 초고속. 14층에 있잖아요, 엘리베이터가. 1층으로 5초 만에 내려갑니다. 한번 앉아있어 볼게요. 아빠 절대 나오지 마. 나오면은 아빠 태호가 아빠.
여기 비상문이야.
어? 비상문 안 열리잖아.
열리네, 열려.
어? 열리네.
대신 못 들어와, 나가. 아빠 네가 나갔다 와.
내가 열어줄 테니까 나가.
열어줄게.
오케이.
가서 신고 와.
응. 여기가 비상문이에요. 너무 무섭네요. 어쨌든 너무 무서웠고요. 너무 추웠습니다. 헷! 헷! 힘을 줘서 말하는 이유는 아무 이유도 없습니다만. 어, 뭐야, 깜짝이야. 아빠 나 잘 보여? 여러분, 제 친구가 봐줬으면 하는 마음, 제 친구 중, 제 영어학원 친구 중에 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본명을 말할 수 없고요. 그 친구가 꼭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박이라는 친구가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걔네가 전학을 가가지고 원래 걔네랑 장난도 많이 치고 걔네랑 싸운 추억이 4년인데 뭐 꼭 봐줬으면 하는 마음에 합니다. 줄리 티처 보고 계신가요?
우리 엄마 얼굴은 정확히 가려요.
돼지야.
아, 왜 그래?
우리 유튜버님께 왜 그래?
진짜 왜 그래? 유튜버님이라고 부르지도 마. 나 구독자 3명밖에 없어. 어디 갔어? 엘리베이터 어디야? 그리고 왜 이렇게 바로 와? 뭐야, 깜짝이야.
태호 뭐 먹을래? 젤리.
아, 몰라. 아무거나 주세요. 아, 내가 고를래.
응.
난 바로 이 악어를 먹겠어.
너는?
아니, 전 이 개구리를
녹색?
이거?
먹기로 했어.
넌 부엉이 먹어라.
부엉이 어디 있어?
어.
오케이.
아, 회전문으로 한번 나가볼까?
빨리 와.
응.
원래 하나도 아니니까.
아니, 엄마 이거 공개하면 안 돼서 그래. 엄마 너무 이뻐서 30명대 공개할 거야. 아니, 아빠를 30명대 공개하고 엄마를 10만 명대 공개할게.
별로 더 유명해졌어.
아니다! 30명대. 아빠의 쳐서 그랬어.
하지 않았어?
어, 괜찮아.
그냥 부딪혔어.
여러분 괜찮아요. 여기는 지금 100이야.
얼마나 싫어, 진짜.
뒤에 아직 조금 깨졌어.
봐봐.
여기. 여기, 여기.
원래 깨져 있어.
그거 원래 깨져 있었어.
그래? 엄마 입이 좀 나오긴 했어, 그래도.
저런 버틴 애야.
<laughs>
<laughs> 아, 엄마 입이 좀 나왔다고?
어. 아니, 엄마 입 전체가 나왔어, 그냥. 와, 여기 진짜 명품거리다.
야, 나 깜빡했어.
땅바닥을 그때부터 바로 앞이니까.
아니, 뭐가 바로 앞이야. 아니, 엄마가 춥다는데.
양양 가서 옷 다시 입고 올래?
치마가 너무 추운 거 같긴 하다.
그럼 여기 계단으로 가면 전 무단침입죄로 신고를 받게 되고 어차피 여기 벽이에요. 근데 왜 계단이 있는 거지? 의문이 된다. 가면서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할 건데요. 여기 촬영 가능? 와,
어떻게 말해야 되지?
와 진짜 이쁘다. 근데 여기 왜 들렸어?
와, 이거를 살 수.
응?
뭐를 그냥은 안 팔잖아.
저는 잠깐 멈출게요. 여기 촬영하면 되는 곳인지 아닌지 몰라가지고. 우리가 묵었던 숙소가 저기 있네. 아니다, 아니다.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와, 이쁘다. 여러분, 일단 촬영 좀 멈추겠습니다. 안녕. 왜 아니고 그냥 멈춘다는 뜻이고, 이따 밖에 나와서 또 보여드릴게요. 2탄 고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빠이빠이. 여러분 안녕.